자, 오늘 좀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한번 해볼 거고, 여러분 재미있는 좀 스케줄 한번 해볼 건데, 자 뭐냐, 제가 여러분 팀이 좀 뭐랄까 개수입 사기가 됐습니다 여러분. 네, 그냥 개사기가 됐습니다. 오버롤 이백이 아닌 유튜버가 있다? 저 방송 중이던데, 오버롤 이백도 안 되는 유튜버 방송 중이던데. 그래서 제가 오늘 해볼 건 뭐냐, 벨링엄 팔리지도 않는 거 칠진 가자. 그냥 주먹을 꽂아버리기 전에. 벤제마는 백이십이잖아. 반데이크랑 반데이크랑 벤제마 중에 칠진을 가보는 건 좀 어떨까? 우선 이것 좀 질러보고, 굴리트 팔진하라고? 죄송한데 조금 무섭고요. 좋은 건 없습니다. 반데이크 칠진 가볼까? 반데이크는 토티 나오면 바꾸면 되니까 반데이크 갈까요? 벤제마는 솔직히 더 좋은 게 나와도 공격수 양발로 토티로 개사기로 나올 애가 뭐가 있어 솔직히. 홀란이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인정? 홀란이 양발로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벤제마는 그냥 놔두고 반데이크 칠진 어떻습니까? 그래, 나중에 바꿀 수 있는 반데이크로 갑시다. 스탯이 지리긴 하는데 그쵸? 자, 우선 진제 한번 보자. 한번 진제 오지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천백 장이기 때문에 우선 빠르게 한번 먹어보고 그 진제들로 한번 힘을 내봅시다. 맞아, 그리고 미터 형이 내 돈나룸마 사준다며. 여러분 돈나룸마 내가 도일이한테 팔면 되잖아. 형은 굴리트 안 바꿔요. 굳이 바꿀 애가 없어. 굴리트 빼고 넣을 만한 윙이 스펙업으로 할 만한 게 딱히 없는 것 같아. 굴리트가 워낙 그 정도 사기로 나와가지고. 아, 근데 이 정도로 안 될 것 같은데? 좀 더 사야겠다. 저 진짜 오늘 각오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 솔직히 말하잖아요? 터질 것 같아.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하는 거고, 터졌을 때 육진 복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토티 존버하셔야지. 터지면 터지면 그냥 오진 놔두고 토티 존버할까? 아, 근데 토티 반데이크로 바꾸는 거 에바 아니야? 근데 토티 반데이크로 바꾸는 건 너무 오버롤 높잖아. 공격수를 바꿔야지 수비수를 그렇게 높은 걸로 바꾸는 건 좀 에바지 않나? 자, 이러면은 왜, 얼마나 얻을지 볼게요 한번. 여러분 이거 생각보다 너무 조금 먹었는데? 삼백이 안 나온다. 아, 천구백. 아, 좀 아쉬운데 이거? 아, 가능할까? 아, 오늘 진짜 반데이크 할 수 있을까? 아, 됐으면 너무 좋겠다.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붙고 싶다. 진짜 되면은 오버롤 이백일 되나 이거? 아, 근데 진짜 이거 나 오늘 그냥 만약에 되잖아 여러분? 그럼 저 진짜 요즘에 운 미친 거야. 그냥 레전드야. 와, 여러분 진짜 백구십칠 기야. 미쳤다. 자, 우선 까볼게요. 얼마나 나올지, 어떤 진제 나올지. 자, 백이십육 하나 나왔고, 백이십오도 하나 나왔고, 백이십삼, 아 백이십삼 세 개, 백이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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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일, 백이십일, 백이십일. 자, 진짜 존나 많습니다. 우선은 반데이크 칠진. 자, 잠시만요. 이거 올라가는 거 좀 볼게요. 얼마나 올라갈까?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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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너무 컸다 여러분. 이거 너무 큰 거였다. 백이십이 진만 <laughs> 했어도 되는 거였네. 이거 진화해서 넣지 뭐. 야, 어, 잠시만. 어, 이건 그냥 너무한데? 야. 이러면 되지 않나? 아, 또 반데이크 칠진 도전을 할 건데, 터지면 우선 복구해보고 육진 다시, 육진 터지면 오진까지만 복구하고 그냥 토티를 존버하는 느낌으로 인신의 제물로 가고 갑니다. 이 인신의 이거 영 미터형이잖아. 이게 왜 영 미터형이라 부르냐면 키가 영 미터형보다 조금 더 커요. 백육십삼. 미터형이 백오십팔이기 때문에 미터형 키가 백오십팔이라서 미터형보다 조금 더 큰 인신의 선수고요. 자, 이 선수를 팔진, 칠진 딱 도전한 다음에 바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제물 바칠게요. 하나, 둘, 셋, 제물. 얍!
나이스. 나이스. 좋은 재물이었다. 어, 좋은 재물이었고. 자, 그 다음에 칠진 바로 nice! Nice nice. 안 졸립니다 지금. 네, 나이스 나이스. 터졌고 진화 실패. 비에토 비에토에 인신이 하나 넣고. 이거 붙으면 십사 고다 여러분. 근데 진짜 바로 갑니다. 칠진 십오 퍼센트 펑 터뜨립니다. 하나 둘 셋 펑. 야, 지금 흐름 좋은데요? 어, 여러분 흐름 좋은데 이거? 자, 우선 오진 끝까지 보고. 아, 같은 게임이다 진짜. 즐거웠다. 내가 지금까지 거의 약 오천만 원 정도 질렀고 앞으로 한 육억 정도 더 지를 예정인데, 어 아니야, 그래도 한 번만 좀 다시 생각해보자. 이거 붙으면은 넥슨에 육억 기부할 수 있잖아. 설마 이거 안 붙으면 뭐 육억 날리는 거지 뭐. 이거 넥슨이 알아서 하겠지 뭐. 어? 뭐 터지면은 육억 못 얻는 거고, 붙으면은 뭐 육억 얻는 거고. 앞으로 육억을 현질할지 말지 예, 여기다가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제발. 방송 중이야. 아, 잠시만. 여동생 들어와서 흐름 끊겼는데? 이거 터지면 여동생도 뭐라 해야겠다. 옥자 일로 와봐. 화내고 와야겠다. 너 때문에 터졌잖아. 너 때문에 터졌잖아. 옥자 손만 나와가지고 이것 좀 누르고 가 그럼. 여기까지 나와. 여기까지는 아예 안 나와. 이거 누르고 가. 이거. 이거 확인 누르고 여기서부터 나올 거야 이거. 여, 여기까지 나온다.
뭐야?
예.
뭐?
다시 눌러 너.
왜?
그동안 먹었던 마라탕 이십오만 원 내놔. 야, 왜 이렇게 못해? 아니 진짜 뭐야? 똥운이야. 아, 다 터졌어 그냥. 어? 아, 에바야. 아, 그래도 오진 복구는 해야지. 오진은 이렇게 우선 만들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아, 안 그렇게, 안 그렇게. 진짜 미안. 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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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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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가는 거야. 나이스, 좋아. 어, 이런 식으로 쭉쭉 가는 거야 원래. 어, 맞아, 반데이크야. 나이스. 흐름 너무 좋아. 여기서 이거 다시 붙어주면 원상 복구 되는 거야 그냥. 어, 괜찮아. 원래 한 번쯤에 미끄러질 수 있어. 원래 사람이 다 그래. 두 번까지도 내가 이해를 해줄 수가 있거든? 근데 세 번까지 미끄러진다? 너 그러면 조금 내가 실망해. 자, 육진 다시 오진 붙이고 여기서 육진을 다시 원상복구를 딱 하는 마술. 띠용! 자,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와! 삼십만 원 썼는데 팀이 그대로다! 그럴 수 없지. 삼십만 원 썼는데 팀이 그대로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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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여러분 저, 저 붙을 줄도 모르고 이거 붙을 줄도 모르고 이거 안 봤잖아. 나 이거 터질 줄 알고 그냥 눌렀잖아 X를. 아니 X를 눌렀잖아 여러분 제가 지금. 아니 야 붙을 줄, 야 왜냐면 이거 썸네일 써야 된단 말이야. 아니 이거 썸네일 어떻게 써 이러면. 아니 썸네일 못 써가지고 서운한데? <laughs> 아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 야 근데 칠진, 야 잠시만, 야 이거 레전드인데? 우와! 야 삼백십, 삼백십사인데? 아니 이거 돈도 남는데 여러분 이거 아 돈도 남는데 이걸로 좀 이득 좀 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백십구가 좀 많이 남아가지고, 자 이 친구 또 오진하면은 사백억에 팔리더라고. 어, 이런 거 가뿐하게 이거 오진 만들어가지고 팔면은 또 이게 낭낭합니다. 이게 또 돈이 또 이게 기가 막히게 또 돈도 이제 자 짭짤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좀 이득 좀 볼게요 여러분. 배 아파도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티아고 실바 남은 재료를 파괴는 못해요 여러분. 백이십이랑 이런, 이런 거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오진 간단하게 만들고 기분 좋게 어, 딱 삼백억 판매하고 토티 존버. 어, 뭐야 왜 이래. 아 근데 오늘 야, 요즘에 너 왜 이러냐 여러분. 저 진화 스케줄 한번 들어오세요 여러분. 이거 오늘 레전드인데 요즘에? 미쳤는데 그냥? 말이 안 되는데? 요즘 진짜 세솔아 오늘 요즘에 미쳤어 나. 어 잠시만. 아! 솔직히 할만했다 인정? 솔직히 할만했다? 솔직히 할만했다 인정? 이십 퍼센트 붙다 이것도 사십 퍼센트. 어, 너 왁스나? 어! 와! 티아고 실바도 여러분 돈 쓰고 그대로잖아. 돈 쓰고 그대로면 뭐라고 여러분? 이득이다! 여러분 에프씨 모바일에서는 아무 일도 없는 게 이득이에요 진짜로. 여러분 아무 일도 없는 게 이득이야. 혹시 되나 이거 오늘? 오늘 운 좋을 때 그냥 갈까? 갑니다! 우와! 야 오늘 뭐야 이거? 요즘 저 운이 너무 좋아요. 와 근데 진짜 야 오늘 진짜 역사인데 이거 거의?